2002년 해군기지의 최적지로 화순항이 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강한 반대에 부딪히게 되자 2005년 9월경 해군기지 사업 대상 지역을 위미로 변경하여 추진하였고 이 역시 위미리 주민들의 반대로 난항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해군은 강정에서 새로운 수법을 동원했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모르게 해군기지 사업 추진에 물밑 작업을 했습니다. 해군은 마을 주민 등에게 외유성 관광을 보냈으며 막대한 보상금을 줄 것 같이 회유했습니다. 그리고 해군과 밀접히 교감하고 있었던 전 마을 회장은 주민들에게 무엇을 하는지도 알리지 않고 마을회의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반대 의견도 묵살한 채 마을 주민 1900명 중에서 미리 조직했던 찬성 주민 80명을 모아서 해군기지 찬성을 결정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군기지가 추진되었습니다. 이렇게 부조리하게 시작된 해군기지 사업의 불법 탈법은 꼬리를 물고 늘어났습니다. 이중계약서 체결, 설계 오류, 환경영향평가 위반, 문화재법을 위반하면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불법 탈법안 사업의 추진을 강행하기 위해서 해군, 국정원, 경찰이 모여서 강정주민 인신구속회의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탄압이 잘 먹혀들지 않자 정부와 보수 언론 측에서는 본격적인 공안몰이를 시작합니다. 8월 4일에는 제주 해군이 보수단체와의 모의하에 종북좌파 척결 걸기대회를 치렀습니다. 이때 행사장에서 사용된 스피커와 각종 물품은 해군기지 사업단에서 제공했고 종북좌파 척결 현수막도 해군 정용성 소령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2주 후 검찰청에서는 공안대책회의를 열고 강정사태를 공안사태로 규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 해군과 이명박 정부는 지역 주민들을 마치 적을 대하듯 했습니다. 발로 차고 주먹으로 때리고 철조망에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이러한 사업 추진의 강행을 위해서 해군은 경찰력을 동원했는데 경찰은 경범죄 2만 원에 대해서 30명을 불법 체포했고 삼성 대림의 불법 철거를 돕기 위해서 이에 항의하는 시민을 체포했으며 자신들의 폭행 사실을 숨기려 폭행에 항의하는 시민까지 체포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야, 얘는 왜 체포 안 해? 얘도 체포해, 얘도 체포해. 야, 빨리 얘기해.
특히나 경찰과 해군의 불법 폭행에 대해서는 관대하고 이에 항의하는 마을 주민과 활동가들은 공안사범으로 몰아 중형을 구형 선고하는 검사와 판사들의 작태는 이러한 부조리를 가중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도지사, 도의회, 통합민주당은 물론 새누리당까지 나서서 사업을 일시 중단 후에 재검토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냈지만 정부와 해군 측에서는 이를 묵살하고 3월 7일 구럼비 폭발을 시작했고 이에 항의하는 주민과 활동가들을 다시 무참히 연행하고 있습니다. 2012년 3월 현재 강정마을에서는 450명이 체포되었고 3억의 손해배상이 청구되었으며 2억의 벌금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우리는 강정마을에서 빚어지는 일련의 사태를 해적이 빚어내는 제2의 4.3 사태라고 규정합니다.